선발 결승 사경주 출전 선수들입니다. 일 번 신동인, 이 번 이지훈, 삼 번 김기훈, 사 번 엄지용, 오 번 권순우, 육 번 오태희, 칠 번 권호철. 이상의 선수들이 선발 결승 경기에 출전합니다. 출전 선수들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출발했습니다. 선발급 결승 경주가 펼쳐지겠습니다. 부산 경주 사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자, 사 번 엄지용 선수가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. 삼 번 김기훈, 오 번 권순우, 일 번 신동인, 바깥쪽 육 번 오태희 선수입니다. 이 번 이지훈, 그리고 후방에 칠 번 권호철 선수 자리를 잡습니다. 선두권 사 번의 엄지용 선수가 책임 선두를 맡은 가운데 레이스 전개되고 있습니다. 자, 선발 결승 경주 일곱 명의 선수가 출전하고 있는데요. 이 일곱 명 선수 가운데 다섯 명이 이십구 기 신인 선수입니다. 자, 이 번 이지훈 선수 지금 바깥쪽 빠져나왔는데요. 지금 맨 앞에 있는 사 번 엄지용 선수와 바깥쪽에 있는 이 번 이지훈, 이 두 선수를 제외한 삼 번, 오 번, 그리고 육 번, 일 번, 칠 번 다섯 명의 선수가 모두 이십구 기 선수들입니다. 선두 사 번 엄지용 선수 자리를 잡았고요. 엄지용 뒤쪽에 삼 번의 김기훈 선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권순우 선수, 이어서 이 번 이지훈, 자, 육 번 오태희 바깥쪽, 칠 번 권호철, 후방에는 일 번 신동인 선수입니다.
이십구 기 졸업생, 자, 십이 졸업순위 십이 권순우 선수부터 그리고 십팔 위로 졸업한 신동인 선수까지 십 위부터 십팔 위 정도까지 어, 출전 선수들 지금 레이스 전개되고 있는데요. 자, 오히려 일 번의 신동인 선수, 지금 출전하고 있는 신인 선수들 가운데서는 훈련원 성적에서는 가장 뒤지는 그런 십팔 위 성적입니다만 오늘 일 번 신동인 선수가 특별 승급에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번 이지훈 선수가 맨 앞쪽에 자리를 잡았고요. 일 번 신동인, 신동인 선수가 서서히 선두권으로 먼저 이동을 했어요. 바깥쪽에 자, 육 번의 오태희가 뒤를 어, 마크했고요. 바깥쪽으로는 사 번의 엄지용, 칠 번 권호철 선수가 있습니다. 타종선 통과, 삼 코너 통과. 자, 일 번 신동인 선수가 지금 먼저 선두권에 나와 있는데요. 조금 일찍 시작하는 느낌. 자, 일 번 신동인 뒤쪽으로 육 번의 오태희 선수. 자, 바깥쪽에는 사 번의 엄지용 선수가 붙어있고 이, 삼 번의 김기훈 선수까지 이제 이 코너 통과, 사 번의 엄지용 넘어섭니다. 삼 번의 김기훈 선수도 바깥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. 사 번의 엄지용, 사 번 엄지용 바깥쪽 삼 번의 김기훈, 마지막 직선주로 바깥쪽 삼 번의 김기훈 골이 납니다. 삼 번 김기훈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김기훈 선수 첫째 날 재치기로 우승했고 어제 선행작전으로 우승을 차지하면서 긴거리 승부를 보여줬었는데요. 자, 오늘은 김기훈 선수 마지막 직선에서 추입해내면서 사 번 엄지용 선수 바깥쪽에서 삼 번 김기훈 선수 막판 직선 추입하는 모습이었고, 자, 일찌감치 시작했던 일 번 신동인 선수 막판에 힘이 많이 빠졌어요. 뒤쪽으로 밀리고 말았습니다. 이 위권에서 이 번 이지훈과 사 번 엄지용 선수의 대결이었습니다.
사 번 김기훈 선수가 들어갔고 이제 다시 나가는 사 번의 김기훈, 뒤쪽에는 일 번의 우종길, 그리고 오 번, 육 번, 칠 번, 이 번, 안쪽으로 삼 번입니다. 사 번 뒤쪽에 일 번 우종길 선수가 위치를 잡아냅니다. 사 번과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.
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일 번 이지훈, 뒤쪽에 사 번 최평주 선수입니다. 오 번, 일 번, 사 번 안쪽 파고드는 칠 번 김지훈, 바깥쪽에서 저측에 시도하는 이 번 박민철, 탄력받는 일 번 이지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칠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전력질주 스퍼트 오 번 김기훈, 바깥쪽에 일 번 이지훈, 오 번 일.
동우 선수 이 코너 통과합니다. 삼 번 이길섭 선수를 바깥쪽으로 제치는 일 번의 김기훈, 따라나가는 칠 번의 조동우, 이어서 사 번의 김경태까지 일 번, 칠 번, 사 번 사 코너 통과. 일 번의 김기훈, 김기훈 골이 납니다. 이, 어, 이 번의 강성배 선수가 낙차했어요. 여섯 명의 선수가 경기 풀어갑니다. 선두는 일 번 김기훈, 뒤쪽으로 자, 칠 번의 정춘현 선수가 붙었고 육 번의 임지춘 뒤쪽 삼 번의 우종길 선수인데요. 자, 선두권 일 번의 김기훈 뒤쪽 마크하는 칠 번의 정춘현, 바깥쪽으로 나서는 삼 번의 우종길 선수예요. 마지막 직선 바깥쪽 칠 번의 정춘현 안쪽 일 번.
잘하는 오 번 김성근 선수가 대열 주도하기 시작합니다. 한 바퀴 이상을 주도하기 시작한 오 번 김성근 선수. 자, 뒤쪽에는 사 번 신영극. 하지만 바깥쪽에서 앞으로 치고 나오기 시작하는 삼 번 김기훈 선수의 적극적인 승부가 돋보입니다. 삼 번 김기훈 선수 뒤쪽에는 일 번 김상근 선수가 따라붙었고요. 삼 번 김기훈, 일 번 김상근, 삼 위 일 번 김영진 선수가 앞으로 치고 나오기 시작하고요. 일 번 김영진 선수 뒤쪽에서 기회를 잡아나가고 있는 오 번 김기훈 선수입니다. 일 번 김영진과 오 번 김기훈, 오 번 김기훈 마지막 결승선 향해 달리면서 오늘
선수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선수는 삼 번의 김기훈 선수입니다. 삼 번 김기훈 선수의 삼 코너 젖히기가 통했습니다. 삼 번의 김기훈 선수가 단독 선두, 단독 마크. 오 번 박인찬 선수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.
선두권 접전 속에 오 번 박광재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. 하지만 더욱 속도 올려내는 이 번 이은우, 이 번 이은우 바깥쪽에서 젖히는 칠 번 김기훈, 칠 번 김기훈 선수의 단독 선행, 단독 선두, 칠 번 김기훈 선수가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. 칠 번 김기훈 뒤쪽으로 사 번, 일 번 또 선두로 나서는 삼 번 오유민 선수입니다. 삼 번 오유민 뒤쪽에서 거리를 좁혀가는 일 번 김기훈, 이어서 육 번 민상호 선수가 따라갑니다. 삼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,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바깥쪽에서 추입 노리며 일찍이 빠져나오는 일 번 김기훈, 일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, 육 번, 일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.
마지막 큰 바퀴 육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 선수 이 코너 통과. 바깥쪽에서 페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이 번 김기훈 선수의 안쪽은 사 번 권호철 선수입니다. 이 번과 사 번의 정면 승부, 이 번이냐 사 번이냐, 이 번, 사 번 선수 마지막 큰 바퀴 안쪽은 칠 번, 바깥쪽 젖히는 선수는 이 번 김기훈 선수입니다. 이 번 김기훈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이 번 김기훈 선수 뒤쪽에서 사 번과 칠 번, 오 번의 팽팽한 접전. 이 번 김기훈, 이 번 김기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.
스피드 라이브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